이제 자녀분들이 이제 다 성인이 됐잖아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키우고 정말 열심히 육아를 하고 사랑으로 키우고 아이들도 잘 성장했잖아요.
음, 음, 음,
누가 봐도 잘 예쁘게 잘 자랐는데 그래도 아, 내가 다시 우리 애들이 다시 어린애들이 된다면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내가 다시 한번 자녀를 키운다면 요건 꼭 다시 해주고 싶다.
<laughs> 음, 음.
그런 거 있어요?
손주가 아이보다 내 새끼보다 예쁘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네.
약간 떨어져서 아이를 볼 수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눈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음, 음.
근데 부모는 그게 되게 어려워요.
안 되죠.
예. 객관적으로 아이를 지켜보고 뭐를 해도 존재로 아름답고 예쁘고 이런 눈이 잘 안 생기거든요.
음, 음.
엄마한테. 제가 만약에 아이를 다시 키운다 그러면 그렇게 바라봐 주고 싶어요.
할머니의 시선.
예, 예. 조금 넉넉한 시선으로 아이들이 하는 말들이 유치하지만 가볍지 않아요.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유치한데 성인도 사실은 그 비슷한 어휘만 바뀌었지 비슷한 고민들을 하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 아이가 하는 말 하나하나가 그냥 그 나이가 할 수 있는 어휘로 같은 인간의 고민을 한다고 생각하고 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음, 맞아요. 어,
그래서 굉장히 진지하게 그 아이의 말들을 듣고 소통해주고 싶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일찍 한 인간으로 성숙해 가는 거를 돕고 싶어요.
음, 들어주고, 음, 음, 음.
어릴 적에는 제가 뭔가 많이 가르치려고 그랬거든요. 너는 아무것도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정말 많이 가르쳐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게 접근하기보다는 너는 성숙하고 온전한 아이야.
아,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네 안에 어떤 힘이 있는지 스스로 찾고 이야기해봐. 그랬을 때 제가 그 보석 같은 거를 계속 발견해서 이야기해주고 싶은, 그러면 훨씬 더 강력한 자아에 대한 힘을 일찍 깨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첫 번째고, 사실은 저는 일반 엄마보다는 경험을 많이 시켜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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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게 있어요.
음.
일찍 이 아이가 뭔가를 좋아했었던 것들이 있는데 다 해주지는 못했거든요.
네네네. 음,
언어 자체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음,
그래서 스페인어도 배우고 싶고 영어도 배우고 싶고 여러 가지 언어에 대한 관심이 있었는데 거기까지 제가 미쳐주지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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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만나게끔 기회를 주거나 그러지 못해서 제가 만약에 돌아간다면 아이들이 그때그때 가졌던 호기심에 대해서 그 다음 스텝을 밟을 수 있게 경험치를 늘려주고 싶은 거.
음, 음, 음.
그래서 자기가 누군지, 자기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은 잘 알 것 같지만 여러분 잘 몰라요. 네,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저도 제가 누군지, 어떤 캐릭터, 어떤 개성을 갖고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나타나는지 지금도 저를 파악하거든요.
음, 음,
아이들은 더 파악을 못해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객관적으로 봐주고, 그 타이밍이 됐을 때, 그 다음 스텝을 이렇게 도와주면 이 아이가 조금 더 일찍 자기를 발견하겠구나 하는 타이밍들이 있었어요.
음,
그거를 경험을 하게끔 도와주고 싶어요.
음, 음, 음,
네, 존재로 봐주고, 그 아이에게 가장 적절한 경험치들을 그때그때 제공하는 그런 눈을 좀 갖고 싶은 마음, 그게 있어요.
음, 아, 맞아요.
아이들이 급한 게 아니라 엄마들이 마음이 너무 급하잖아요. 여유가 없고 달리고 달리고 또 달리고 옆에 뭐가 꽃이 피었는지 그런 걸 돌아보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막 이게 달려가는데 그런 것도 물론 좋지만 그것보다는 조금 더 한 걸음 뒤를 물러나서 시선을 여유로운 시선과 아이의 존재적 가치를 먼저 해주고 그다음 그 나이에 딱 그 나이 때만 가지시는 그 호기심을 더 계속 확장시켜주는 경험을 해주고 싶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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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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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자녀에 대해서 좀 약간 불안감, 방금 하신 얘기랑 조금 약간 일맥상통하긴 하는데 그런 불안감에 떠는 분들, 떠는 젊은 엄마들에게 혹시 작가님이 강력하게 전해주고 싶은 메시지, 교육 메시지라던가 어떤 육아 메시지라던가 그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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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가 언젠가는 독립하게 돼요.
네. 음,
근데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대학에 갈 때쯤 독립한다.
음,
또는 청소년기가 된 후에쯤에 엄마가 이제 손을 놔도 될 때가 올 것이다.
음,
뭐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데 일찍 일찍 독립할 아이로 키웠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음.
저는 제가 어릴 적에 간섭했던 많은 경험들이 있거든요.
아이들한테?
음, 음.
네네.
그게 아이들을 좀 안전하고 행복하게 만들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쵸. 엄마들은 그런 생각 하기 쉽죠. 아무래도.
네네. 근데 아주 어릴 적부터 스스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영역을 조금씩 더 늘려줬을 때 아이들은 훨씬 더 건강하고 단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막 아이들 많이 키우던 엄마 아빠들이 자식들을 어떻게 자기 손아귀에 둘 수 없어서 그냥 신에게 맡기고 하늘에 맡긴다는 마음으로 네 밥그릇은 네가 챙겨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키웠잖아요.
음, 네네. 음, 그렇죠. 챙겨라.
그러다 보니 아이들은 되게 주체적으로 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큰 어른들이 우리의 자녀들과 이 세대를 보면 왜 이렇게 약한가 이런 생각하거든요.
음, 음,
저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아이가 한둘밖에 없지만 그렇게 키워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음,
조금 약간 무심하게 아이가 어떤 선택을 하든 좀 넉넉하게 봐주고 이렇게 본 듯 안 본 듯하게 키우는 거.
음, 음,
그게 아이들의 책임감을 좀 더 키우지 않을까.
음, 있죠.
공부를 즐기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게 걔의 개성이에요.
맞아요.
기질이고 특성이에요.
음,
그러면은 그대로 손뼉 쳐주는 거예요.
맞아요.
저는 어떤 엄마도 봤냐면 아이가 학교 갔다가 가방 메고 들어와서 가지런히 신발을 놓고 들어가서 자기 할 일 다 하고 딱 씻고 나와서 딱 앉아있는 모습을 보면 화가 난 엄마도 봤어요.
아, 왜요?
<laughs> 자기가 그런 아빠 밑에서 큰 거예요.
아, 엄마가 트라우마가 있구나.
그래서 엄마는 막 자유로운 영혼인데
어, 네. 나가서 애가 막 돌아다니고, 근데 얘는 그런 애가 아닌 거죠, 성향이.
자기 그런 아빠 밑에서 커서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답답해서 죽을 것 같은데 자기 아이가 그런 성향이 아닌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와서 자기를 잘하는데도 엄마는 그 모습이 싫은 거예요.
그쵸.
아이를 아이 존재로 그대로 봐준다는 거는 얘가 공부를 못하든 잘하든 나와 기질이 같든 안 같든 그냥 그대로 봐주는 게 첫 번째 필요한 거고, 대부분의 엄마들은 공부 잘하는 애들에 대해서는 괜찮아, 아주 괜찮다 보지만 네, 너그럽고.
음, 음. 굉장히 너그럽죠. <laughs>
근데 이제 공부가 안 되면 만사가 다 불안한데 여하튼 그것도 개성이에요.
음, 음, 음,
정말 저는 손재주만 좋았던 한 남자아이를 알고 있는데 약간 그 일반 엄마들이 말하는 날라리의 과에 속하는 남자아이였어요.
음. 날라리 건데 손재주가 좋은. 어, 어,
네, 손재주가 좋아요. 그래서 막 운동도 잘하고 하여튼 남자인데도 꾸미기를 좋아하고.
어, 어,
근데 얘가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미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아, 미용. 어.
근데 10년이 안 돼서 미용 학원을 운영하는 원장 플러스 건물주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 건물주요?
네, 건물주가 되어 있는 거예요.
와.
너무너무 잘해서 그런 전문성이 돼 있어 보이게끔. 그래서 제자들을 키우고 밑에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을 크다 보니까 엄청 사업이 커진 거예요.
음, 어,
30대 초반인데 잘하는 친구로 봤거든요.
네네네.
이런 사례들이 이 시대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들이 어린데 내 손아귀에 안 오고 남들이 다 가는 그런 공부를 잘하는 그 길로 가지 않더라도 저는 절대 불안하지 말라고 말해주고 싶고, 우리 아이들은 넌 이걸 못하는데 이게 좋아라고 말할 수 있는 뭔가를 반드시 발견하셔야 돼요, 부모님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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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를 가는 순간 그거를 경험하게 돼요, 우리 아이들이. 아, 누구는 발표를 잘하는데, 누구는 글씨를 잘 쓰는데, 누구는 공부를 잘하는데, 나는 이러고 애가부터 의기소침해서 돌아오면, 그런데 너는 이걸 잘하잖아 하는 얘기를 꼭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아주 재밌는 사례 하나를 들면, 그 류태양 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음. 네네.
이제 처음으로 이스라엘에 교환 학생으로 가서 배우고 거기서 교수님, 히브리대 교수까지 하신 분인데, 한국인 마인드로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니까 너무 다른 거예요.
음, 그렇죠.
너무 유니크한 거예요.
음, 음,
공부를 너무 못하는 그런 여자애가 학교에 가서 누구는 피아노로 상을 받고 누구는 공부를 해서 상을 받고 다 상을 받는데 자기는 아무 상을 못 받고 돌아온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엉엉 울면서 들어와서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공부 안 했잖아. 이런 마음으로 걔를 쳐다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 부모님 엄마가 그 옆에 이제 세워놨던 빗자루랑 쓰레받이를 갖다 갖춰준 거예요.
음. 네.
누구야, 너는 정말 우리 집을 너무너무 잘 청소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
오, 어,
너는 이걸 너무 잘하잖아. 난 네가 이런 걸 해줄 때마다 이거를 하지 못하는 옆집 아이와 너를 비교할 수 없단다. 난 네가 너무 자랑스러워하는 순간 애가 눈이 반짝반짝해진 거예요.
어,
그리고 빗자루 들고 청소 다시 시작했거든요.
어,
근데 이게 무슨 장점이냐 할 수 있어요.
음,
이게 정말 잘하는 건가 못하는 건가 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아이가 존재로 가치를 인정받고 자존감을 갖느냐가 훨씬 중요해요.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자존감이 떨어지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근데 이 엄마가 그렇게 찾아준 거예요. 그런 사례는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음, 맞아요.
놀이터에서 고등학교 남자애가 초등학교 애들이랑 노는 걸 보고 류태영 박사가 막 데려다가 공부나 안 하고 놀이터에서 놀고 있다고.
음, 어,
근데 그 아이가 하는 말이 선생님, 저는 이런 아이들을 키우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을 제가 데려다가 직원으로 뜰 사람입니다.
음. 아, 음,
그러니까 저를 괜하게 걱정의 눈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음, 어, 음,
전 지금 사회성을 키우고 있어요. 자기가 너무 놀랬다는 거예요. 이건 일반적인 한국인의 모습으로 보면 걔는 문제한 거죠.
맞아.
근데 아닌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눈이 필요한 거야. 이건 누가 밖에 못하냐면 부모님밖에 못해요.
맞아요.
내 자식이 예뻐 보이는 건 그 부모님밖에 없어요.
음.
남의 부모님이 얘를 이뻐할 이유가 없잖아요.
이뻐해도 그냥 엄마 아빠 마음하고 완전히 다른 거죠.
그렇죠. 다른 거죠.
오히려 예뻐할 수 있는 건 내 자식이 아니기 때문에 예뻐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완전한 자존감을 줄 수 있는 것도 엄마고 엄마 아빠고, 네, 그 아이가 완전한 상처를 줄 수 있는 것도 엄마 아빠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랜 시간을 우리 아이들과 함께 있다면 굳이 내가 공부 못하는 우리 아이한테 이렇게 푸시하느니 자존감을 무조건 정말 청소를 잘한다면 청소만 해요.
음, 음, 음,
방 정리 잘한다?
음,
다른 아무것도 못해서 그거 잘하는구나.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 시대에는 그런 유니크한 애들이 어느 순간 서요.
음,
이런 사례가 정말 제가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알고 계실 텐데 내 아이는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라는 불안감을 버리세요.
음, 음, 버리세요.
여러분의 자녀가 그렇게 될 거야.
이 메시지인 것 같아요. 엄마야말로 자녀의 자존감 지킴이가 돼줘야 한다는 말씀 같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면 맞아요. 근데 엄마들이 그걸 알면서도 그 불안감에 아이들을 계속 잔소리하게 되죠. 잔소리하고 못 믿고.
그거는 이제 애들 문제가 아니라 엄마 문제.
엄마 문제인데 엄마들은 자기가 문제가 아니라 자기는 문제 없어요.
네.
애가 문제여서 내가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시선이 거의 99.9%인 것 같아요.
애가 문제야. 맞아요. 많이 봤어요.
음,
저는 이제 심리상담도 하고 있는데 엄마들이 아이 때문에 문제를 가지고 와요. 근데 그거를 계속 파 내려가잖아요.
음, 음.
결국에 엄마의 불안감, 엄마의 자존감의 부족, 그 문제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결국 자신과 만나게 되면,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면 문제가 좀 풀려요.
음.
엄마들을 조금 위로하고 싶은 게 이 불안감은 그냥 엄마 자체의 엄마가 문제가 아니에요. 사실은 이런 불안감은 사회적으로도 또는 엄마가 그렇게 불안을 할 수밖에 없었던 어린 시절의 기억들, 여러 주변의 상황들이 엄마를 이렇게 불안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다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엄마 자신만의 문제는 아니라서 그냥 엄마를 위로하고 싶은데 엄마가 엄마를 좀 믿으세요.
음, 음,
자신을 좀 믿고 그리고 나의 자녀에 대해서도 충분한 존재적인 사랑을 주면 이 아이는 잘 자랄 거다.
음,
그리고 그 힘은 이 아이 안에, 결국 아이 안에 있어요.
음,
그때 가장 강력한 힘은 내면의 힘이에요. 내면의 자신을 믿고 지지하고 쓰러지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은 자기 내면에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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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힘을 키워주면 엄마는 잘하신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그냥 스스로를 지지하고 자녀를 충분히 사랑해주면 내 할 일은 다 했다.
다 했다.
<laughs>
맞습니다. 오늘 말씀이신 것 같고, 저는 오늘 그 제3의 길이라는 멘트가 정말 너무 지금 가슴에 콕 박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 다 딱 두 개만 있는 거 아니에요. 정말 제3의 길 외에도 또 제4의 길도 있는 거고 각자의 길이 있다는 것을 먼저 딱 생각을 하면 너무나도 마음 편한 아이들을 사랑으로 볼 수 있는 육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황금주 작가님에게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